한다고 해서 그 컨텐츠에 대한 소유권이 플랫폼에 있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그 플랫폼에서 돈을 대셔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는 가능한 얘기입니다. 예, 제 입장은 그럽니다.
감사합니다. 이에 대해서 페이스북, 아니, 카카오의 최영재 부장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clears throat> 네, 플랫폼사에서 생각하는 오리지널 컨텐츠의 개념이라고 하면 아까 이제 동영신 박사님 말씀해 주신 것과 결이 비슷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그 플랫폼에서 다루는 오리지널 컨텐츠는 그전까지는 오리지널 컨텐츠에 대한 개념조차도 약간 희미했던 것 같아요. 몇 년 사이에 갑자기 오리지널 컨텐츠라는 개념이 대두가 되고 그리고 실제로 그 중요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 그건 아무래도 이제 플랫폼 간의 경쟁이 심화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 상황에서 남들이 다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우리한테 있는 거는 남들 하는 만큼 정도밖에는 안 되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저희 플랫폼이 가지는 차별성과 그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유저들을 조금 더 우리 플랫폼에 오랫동안 머물게 하는 과제를 어떻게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숙제를 오리지널 컨텐츠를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부분에서의 가치를 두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방법적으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은 투자를 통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유치하거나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플랫폼의 유통 구조에서 여기에서 먼저 선공개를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 컨텐츠를 담는 게 만드는 CP나 PD들이 조금 더 본인들에게 많은 이익이 돌아가는 구조가 세팅이 된다고 하면 실제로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에서는 그런 구조를 가능하기 위한 컨텐츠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아까 네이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정책들을 만들고 그다음에 구조를 세팅하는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고 저희도 같은 방향에서 지금 그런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이에 대해서 컨텐츠, 혹시 제다이 김우정 대표님 혹시 다른 생각을 좀 하시진 않나요? 컨텐츠사들은 주로 IP 얘기를 하시면서 조금 더 플랫폼을 확장시키려는 그런 의지가 있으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대표님도 그런 생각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네. 이렇게 진지하면서 학구적인 세미나 오랜만이고요. 한 번도 웃음이 없이 이걸 어떻게 진행하는가. 그래서 제가 오늘 예능을 담당하러 왔는데 첫 질문이 굉장히 어렵네요. 일단 저는 아까 토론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아까 발제에 대한 제 궁금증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계신 분들, 이 많은 분들 시간 내서 오셨는데 제 궁금한 부분들이 안 나온 것 같아서, 사실 저희는 궁금한 게 물론 숫자죠. 근데 클릭이 아니라 코인이 궁금한 거죠. 아까 웹예능 웹드라마가 한 해에 수백 편, 거의 한국의 영화나 드라마 숫자를 넘어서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그 제작사들이 IP를 갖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IP 갖고 있죠. 제작했으니까. 지분율의 문제만 있을 뿐이겠죠.
얼마를 벌고 있는가에 대한 게 아마 오늘 제일 궁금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일 것 같고, 아까 조영신 박사님의 말씀에서 오리지널이 exclusive냐 IP냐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단어를 쓰더라도 독보적인 컨텐츠라면, 독창적인 컨텐츠라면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거니까. 아까 통 사례가 SK에서 나왔잖아요. 통은 사실 원작이 만화 웹툰이죠. 네, 아시다시피 저도 웹툰 제작을 했었던 사람이지만 웹툰계의 통은 물론 팬덤을 크게 형성했다라는 측면에서도 기록이 되지만 사실 플랫폼의 독점 exclusive를 깬 컨텐츠예요. 웹툰 아시다시피 다 exclusive 계약을 합니다. 그런데 통은 그 팬덤을 활용했다기보다는 정말 용기 있게 플랫폼사 여러 군데 동시 배급을 하는 엄청난 전략을 썼죠. 콘텐츠 제작사 입장에서 가장 부럽고 닮고 싶은 모델은 그래서 지금 통 메모리즈가 아니라 웹툰 통 같은 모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익, 아까 제작비가 공개 안 됐지만 그 많은 웹드라마 웹예능의 제작비 도대체 어디서 나왔을까 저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투자자들의 돈일 수도 있고 정부 지원금일 수도 있고 전세 대출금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게 과연 투자 대비해서 수익이 나는 게 어느 시점인가를 기다리라고만 하는 얘기는 오늘 같은 이 현실적인 산업 토론회에서는 안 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 현실적인 그런 얘기들, 그래서 플랫폼사끼리 협력할 의지가 있으신가, 이런 것들이 저는 오늘 궁금한 그런 것들이 궁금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제작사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제작사 입장에서는 돈은 많은 곳에서 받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 예전에 마치 전속 개그맨이 있고 전속 탤런트가 있었던 시절에, 지금은 그런 개념조차 없지만 그런 것들이 깨질 때 아시잖아요. 김국진, 김용만 씨 막 불려나가고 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사건들이 있었거든요. 굉장히 유신적인 일들이죠. 그래서 콘텐츠계에서는 적어도 이 진보적인 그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어설프게 이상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좋은 얘기 감사드립니다. 지금 김우정 대표님의 말씀 중에서 이제 그 유료 제작비와 그다음에 유료 서비스에 대해서 좀 다음에 질문을 드리려고 그랬는데요. 그 주제를 좀 던져주신 것 같고, 그 전에 재미있는 발언을 좀 해주셨습니다. 플랫폼사 분들끼리 연대할 의지가 있으시냐라는 질문을 하셨는데요. 플랫폼사 대표에서 좀 누가 먼저 말씀을 해주실까요? 유경철 팀장님 어떠십니까? 한번 당황스러운 질문인 건 아는데 질문이 나왔으니까요.
일단 플랫폼 연계라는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김우정 대표님, 플랫폼 연대는 어떤 뜻이셨죠?
고대는 아니고요. 고대는 죄송합니다.
전 예매를 담당하고 왔어요. 저희는 오리지널 콘텐츠를 아직 못 만들었어요. 근데 연대라는 것은 예를 들어 미국으로 치면 바이아컴과 워너가 북미와 남미를 나눠서 이제 동시 투자해서 리스크를 줄이면서 동시 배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익이 줄어들더라도 리스크를 줄이는 차원에서 플랫폼사들이 동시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바일 컨텐츠에서도 퀄리티 문제가 아까 나왔기 때문에 퀄리티는 결국 돈 아니겠습니까? 비용이 투자가 많이 돼야 되는 거기 때문에 플랫폼이 오리지널 컨텐츠에 서로 함께 투자해서 퀄리티를 높이고 같이 배급하는 뭐 이런 이야기죠. 네, 연대.
네, 유 팀장님 이해가 가셨나요?
저희 회사에서 생각하는 플랫폼이랑 넷플릭스나 아니면 모르겠어요. SK 옥수수에서 하는 플랫폼이랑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 저희는 어떤 컨텐츠를 지금 aggregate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아직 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하는 플랫폼 비즈니스에서 어떤 플랫폼과 연대를 한다는 것은 조금 아직은 너무 앞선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혹시 네이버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도 지금 다카오랑 어찌 보면 좀 비슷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조금 고민되는 거는 말씀 주시기로는 예산을 올리는 지점에 대한 말씀을 주셨는데 사실은 지금 태양의 후예가 히트하고 나서 모든 <laughs> 방송사들이 태양의 후예급을 만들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그렇다고 다 히트를 할 수 있는 건 아닌 거고, 그 생태계라는 거를 얘기될 때 물론 돈의 이슈도 중요하지만 구조가 중요한데 그냥 비싼 작품, 중간 작품, 싼 작품 어찌 보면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어우러져야 되는 상황이 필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스펙트럼들을 어떻게 지원할지는 다 일괄적으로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작사도 제작사의 사정들이 다 다른 것처럼 플랫폼도 지금 다카오의 상황이 다르고 옥수수의 상황이 다르고 네이버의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의 플랫폼에서 산업을 걱정하는 마음은 똑같고 잘 해나가겠지만은 아주 단순한 의미에서의 연대라는 건 좀 고민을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컨텐츠사는 혹시
예, 저 잠시 첨언 하나 드리면요. 말씀 주셨던 대승적인 연대는 사실은 말씀처럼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저희 툰 메모리즈 얘기로 약간 좀 반론을 좀 드리면 저희는 카카오 페이지라는 웹 플랫폼과 동시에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동시에 같은 윈도우로 같은 퍼블리싱을 했고요. 그런 케이스가 아마도 이런 연대적인 부분을 말씀하셨던 시작이 아닐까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컨텐츠사 입장에서는 플랫폼사는 아니라도 혹시 그럼 플랫폼사들이 지금 강력한 파워를 보여주시는 건 사실입니다. 국내에서는 뭐 네이버나 카카오나 브랜드 value나 이런 역사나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컨텐츠사들이 어떻게 보면 연대가 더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근데 예를 들면 지금만 봐도 캐리랑 제다이 같은데 타겟이 너무 달라요. 그 만드시는 컨텐츠에 대한 타겟이 너무 달라요. 혹시 박창준 대표님, 만약에 제다이랑 트레저나 뭐 다이아는 그래도 좀 더 종합적인 컨텐츠를 만드시니까 제다이랑 만약에 연대를 한다. 쉬우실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희는 저 학교 들어가기 전 preschooler 대상입니다. 그래서 10대 이상하고는 안 친하고요. <laughs> 저희는 철저하게 어린이들 대상으로 하고 있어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만 이제 콘텐츠 사업자들이 연대하는 부분은 딱히 콘텐츠 제작뿐만 아니고 유통이나 또는 광고나 광고 비즈니스나 이런 쪽으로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얼마든지 사실 포괄할 수 있는 룸은 있습니다.
네, 맞는 말씀이고요. 지금 이 자리에서는 광고 얘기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는데 오늘의 주제와는 조금 어긋날 수 있기 때문에 광고는 다음에 다른 기회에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 말씀하신 유통에 관련해서 연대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실제로 컨텐츠 제작하시는 분들과 좀 뵈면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근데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라는 말을 아까 또 박진우 이사님께서도 해주셨는데, 박진우 이사님, 꿈과 현실의 차이인가요? 어떻게 보시나요?
제가 어렵다는 말씀을 드렸어요.